구월이 지나면 거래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구역 내 물건을 사려는 분이든 파시려는 분이든 서두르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트렌드 옥션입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변화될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윤석열 당선인의 일 호 부동산 정책이 무엇이냐? 과도했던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완화해서 공급을 하겠다는 거예요. 재개발은 그나마 규제에서 자유로운데 재건축은 앞서 말한 걸림돌이 세 개가 있죠. 안전진단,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 상한제가 있습니다. 뭐 초과이익 환수제는 니들 뭐 살만한 지역에 잘 살고 있었는데 굳이 건물 새로 지어서 돈을 벌었으니까 뭐 번 거에서 해서 세금을 내라 하는 거고요. 분양가 상한제 역시 얼마 이상으로 분양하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법률 검토 사항이라서 뭐 당선인 혼자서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하지만 안전진단 부분은 시행령 조정으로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걸 가장 먼저 시행을 할 건데요. 우선 이미지를 보시면 현재 안전진단 평가 기준과 앞으로 시행하게 될 평가 기준이 있어요. 구조 안전성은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주거 환경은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건축 마감 및 설비 노후도는 이십오에서 삼십으로 바꾸겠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구조 안전성이 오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었어요. 건축 마감이 엉망진창이고 건물이 낡고 물이 새고 주거 환경이 열악했어도 건물 자체 구조가 튼튼하고 안전했다면 구조진단 통과가 힘들었었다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아파트가 안전진단이 통과되는 것이 힘들었었고 안전진단을 통과 못하고 계속 미끄러졌었어요. 뭐 대표적으로는 뭐 목동과 상계가 있겠죠. 근데 이 표처럼 안전진단에 대해서 비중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안전진단을 통과할 수 있는 아파트들이 꽤 많아집니다. 이렇게 허들이 낮아지게 되면 서울의 오래된 아파트들은 또다시 불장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정말 큰일 나겠죠. 그래서 투기 방지 목적으로 앞서 말했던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법을 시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양도 시기를 많이 앞당기겠다는 건데요. 재건축은 안전진단 통과 이후, 재개발은 정비구역 지정 이후 조합원의 지위취득 제한을 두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 밑에 써져 있는 예외사항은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재개발의 경우는 관리처분 인가 전, 그리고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인가 전까지 가능했어요. 이걸 극초기 단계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재개발은 정비구역 지정 전, 재건축은 안전진단 통과 전까지로요. 단계표를 보시면 이 시점이 얼마나 앞당겨졌는지를 한눈에 보실 수 있어요. 정말 많이 앞당겨졌죠? 만일에 구월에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법이 시행이 된다면 앞으로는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투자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서울에서 안전진단 통과 문제가 있었던 재건축 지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이 양도금지법이 생기기 전에 사야 되고, 파시려고 계획했던 분들은 이전에 팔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되면 뭐가 또 달라질 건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 프리미엄을 형성하던 가격의 흐름도 바뀌게 될 겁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정비사업의 단계별로 계단식 모양으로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어 가격이 올라왔었죠. 조합 설립 때 일억, 사업 시행 때 이억, 관리처분 때 삼억씩 프리미엄이 붙었었다고 가정을 하면, 조합원 지위양도법이 시행이 되고 나면 초기 단계에 들어가지 못하면 더 이상 재개발, 재건축 투자를 하지 못하니까 초기 경쟁은 더 치열해질 거고요. 일억, 이억, 삼억씩 단계별로 붙었던 프리미엄 금액이 한 번에 육억이 확 붙어가지고 쭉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안전진단이나 구역 지정이 이미 돼버린 곳은 거래가 없어지겠죠. 예외사항에 해당되는 것들만 거래가 좀 될 거예요. 또 이렇게 예외사항인 물건에는 또 한 번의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점이 뭐냐 하면 지금까지의 재개발, 재건축 투자 방법은 단계별로 시간별로 프리미엄을 고려해서 내가 원하는 시기에 투자를 할 수 있었는데, 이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법이 시행이 돼버리고 나면 초기 단계에 투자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구월이 지나면 거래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구역 내 물건을 사려는 분이든 파시려는 분이든 서두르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하느냐 하면 바로 예외사항과 주의사항에 집중을 해야 돼요.
이 부분이 우리한테는 투자 포인트가 되니까요. 정말 잘 알고 가셔야 됩니다. 예외사항부터 한번 볼게요. 자, 나머지 부분은 보시면 알 거고, 우리는 경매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 다섯 번째 사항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경매, 공매로 나온 건물 또는 토지, 단 채권자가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금융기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물건을 낙찰을 받으면 낙찰자가 지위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주의사항도 살펴봐야 되겠죠. 현금 청산이 되면 폭망이니까 이 부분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나머지 부분 역시 보시면 아실 것 같고, 경매 관련된 주의사항만 짚어볼게요. 아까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금융기관에 의한 경공매는 낙찰자가 가져온다고 했었죠. 그럼 개인 채권은요? 이거 이거 이게 바로 현금 청산이라는 겁니다. 제가 지위 양도가 안 되는 물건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지위 양도가 안 되니까 이게 일반 시장에서 안 팔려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싸바싸바에서 개인 채권을 하나 설정하고 경매로 팔아버리는 거죠. 이렇게 편법으로 지위 양도를 하는 걸 막아야 되니까 개인 채권은 현금 청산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정비사업에 물건을 투자하는 것 중에 경매 공매에 빈틈이 있는 건 모르셨죠? 경매가 가진 장점이 정말 많죠? 대표적으로는 싸게 살 수 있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를 안 내도 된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경매를 알고 있다면 재개발, 재건축의 빈틈을 공략할 수도 있네요. 경매는 알아두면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구역이 지정된 곳도 있고 앞으로 될 곳에도 경매 물건이 쏠쏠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경매 시장에서 관심이 엄청 뜨겁습니다. 어떤가요? 우리는 경매 공매도 알아야 하지만 나라의 정책도 잘 살펴봐야 해요. 나라의 정책을 잘 살펴보면 어디 어디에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해라 라고 코치를 해주고 있어요. 니네 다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겁주는 거 아니고요. 돌려 말해서 어디 어디에 어떻게 될 거니까 이러이러한 위험 요소를 잘 살펴보고 투자해 라고 알려준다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부동산 폭락장을 기대하시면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냥 기다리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공부를 해놔야 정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판단을 할 수 있고 그 판단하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고 있고 내가 원하는 가격이 되었을 때 산다 뭐 이런 계획만으로는 절대적으로 부를 축적할 수가 없습니다.
공부를 안 해놓으면 이게 싼 건지 안 싼 건지 기다려야 되는 건지 질러야 되는 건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계속 제자리 걸음이겠죠. 더 이상 시간을 보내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막차가 떠나고 있을 수 있어요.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의 변화가 있길 바라고요. 트렌드 옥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